지난밤 해외 주요 이슈들 외신 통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오늘도, 오늘도 첫 소식은 재정 절벽과 관련된 뉴스입니다. 재정 절벽 해결, 해결에 둘러싸고 오바마 대통령과 공화당 간의 팽팽한 기싸움이 이어지고 있는 가운데 공화당이 다시 한번 대통령과의 면담을 요청했습니다. 관련 내용 블룸버그 보도입니다. 지난밤 마, 마켓워치는 버락 오바마 미국 대통령이 대, 대기업 씨이오들과 만난 자리에서 공화당의 전략은 미국에게 부정적인 것이라며 이는 내가 하고자 하는 게임이 아니다라고 부정적인 입장을 다시금 피력했습니다. 다만 그는 공화당이 고소득층에 대한 세율 인상안을 받아들인다면 재정 절벽 협상이 일주일 안에 타결될 수 있다고 전하기도 했습니다. 한편 이날 존 베이너 하원의장은 재정 절벽 문제 해결을 위해 오바마 대통령과 직접 만나고 싶다며 협상 자리에서 세부 내용을 논의하고 싶다고 밝혔습니다. 케빈 매카시 공화당 하원 의원도 앞으로 일흔두 시간이 현재의 교착 상태 돌파 여부를 가늠할 수 있는 중대한 고비가 될 것이라고 전했습니다. 하지만 공화당 의원들은 협상을 요구함과 동시에 세율 인상에 반대하는 종전의 입장을 고수하고도 있는데요. 이에 따라 협상이 빠른 시일 내에 정말로 타결될 수 있을지는 좀 더 상황을 지켜봐야 하겠습니다. 지난달 미국의 민간 고용이 예상보다 부진하게 나타났습니다. 관련 내용 로이터 보도입니다. 간밤 로이터 통신은 미국의 민간조사기관인 에이디피가 집계한 십일월의 민간 고용이 십일만 팔천 명 증가했다고 전했습니다. 이는 십이만 오천 명 늘어날 것이란 전문가들의 예상치에 못 미치는 것으로 전달에 십오만 칠천 명보다도 부진했습니다. 구체적으로는 서비스 부문에서 십일만 사천 명, 제조업과 건설업을 포함한 제품 생산 부문에서 사천 명의 고용이 증가했습니다. 에이디피는 허리케인 샌디로 약 팔만 육천 명의 고용이 감소했을 것으로 추정했는데요. 미국 근로자들의 십사 퍼센트 정도를 고용하는 애틀랜틱 중부 지역 기업들이 샌디 피해를 복구하느라 고용을 미루고 있기 때문입니다. 마크 잔디 무디스 애널리틱스 수석 이코노미스트는 샌디가 제조업, 소매업, 레저산업, 임시직 등에 영향을 줬다며 그 영향을 제외한다면 이달의 고용 지표는 비교적 선방했다고 전했습니다. 고용 지표의 부진에도 불구하고 서비스업 지수는 예상 밖의 상승세를 보였습니다. 재정 절벽에 대한 영향이 상대적으로 약했던 것으로 전해졌는데요. 관련된 내용 블룸버그 통해서 확인해 보겠습니다. 현지 시간으로 오일 블룸버그 통신은 미국 공급관리협회가 집계하는 십일월의 서비스업 지수가 오십사 점 칠을 기록했다고 전했습니다. 이는 전달에 오십사 점 이에서 크게 늘어난 것으로 오십삼 점 오를 기록할 것이란 시장의 전망치 역시 상회했습니다. 자동차 판매 호조, 연말 쇼핑 시즌의 개막, 그리고 주택 건설 경기 회복이 서비스업 부문을 이끈 것으로 나타났는데요.
이들이 미국 경제의 구십 퍼센트가량을 차지하는 만큼 향후 경제의 전망적, 전망 역시 긍정적으로 진-, 진단됐습니다. 가이 베르거 알비에스 증권 이코노미스트는 서비스업이 제조업보다 양호한 흐름을 보이고 있다며 허리케인 샌디의 여파가 어느 정도 미칠 것으로는 생각되지만 전반적으로는 좋을 것이라고 분석했습니다. 지금까지 외신 브리핑이었습니다.
네, 외신 브리핑까지 보셨습니다. 저희는 잠시 후에 이 부에서 돌아오겠습니다.